야, 내가 무서운 이야기 해줄까? 우리 엠피오에서는 처분되어야 할 개를 보호하고 입양가정을 찾는 활동을 하고 있다. 어느 날 활동팀 멤버들이 처분장에서 몇 마리의 개를 구조해왔다. 하루만 늦었다면 드림박스라고 불리는 곳으로 갈 뻔했다고 한다. 드림박스란 간단히 말하면 애완동물을 처분하는 가스실을 뜻한다. 잡혀서 우리에게 넘어온 개들은 처음으로 칠 일의 유예기간을 갖게 된다. 그 기간 안에 입양자가 나타나면 살아남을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 하루하루 벽이 움직이며 점차 드림박스로 향하게끔 갇혀있는 울타리가 좁아진다. 마지막에는 개들 스스로 가스실로 들어가도록 유도되고 그곳에서 십오 분 정도 높은 농도의 이산화탄소를 마시게 된다. 개라면 처음 일, 이 분, 고양이라면 사십오 초 만에 강력한 수면에 빠져 의식을 잃게 된다. 그대로 오 분 동안 방치하면 산소 부족으로 사망한다. 그 후 사체는 소각 처리된다. 이 방법을 가장 안락사에 가깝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 물론 반대 의견도 있다. 가스실 창문에서 내부에서 생긴 많은 개의 발자국을 보면 마음이 뒤틀리지 않을 사람은 없을 것이다. 이번에 드림박스 직전에 구조된 개들은 네 마리가 성견인 도베르만이고 한 마리는 잡종인 검은 강아지다. 아직 생후 육 개월 정도 되었을 것이다. 마치 새끼곰을 닮아 귀여운 모습이다. 이렇게 귀여운 강아지를 버릴 사람이 있다니. 물어보니 이 다섯 마리를 처분장으로 가져간 것은 경찰이었다고 한다. 이전에 보호활동에서 살인사건으로 체포된 남성이 개 브리더였으며 그의 관리하에 있던 개 중 일부를 경찰이 보호하고 있었다. 그러나 이제 수사가 종료되고 아무도 입양자로 나타나지 않아 처분하게 되었다고 한다. 좀 드물지만 이와 같은 사건과 연관하여 처분되는 개들도 있다. 범죄자이긴 하지만 역시 브리더가 기르던 개들이었다. 모두 상태가 좋으며 인기 있는 견종들이라서 금방이라도 새로운 입양자를 찾을 수 있을 것 같다. 특히 강아지들은 경험상 빠르게 입양자를 찾게 된다. 우리는 일단 신체 및 정신적인 건강검진을 마친 후 깔끔하게 미용하고 입양 행사 등을 개최하여 새로운 입양인을 찾기로 한다. 예상대로 다섯 마리의 개들은 빠르게 새로운 입양자를 찾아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다. 여기까지만 해도 평범한 보호견 활동으로서 이야기할 수 있었지만 이후 이상한 상황이 벌어진다. 약 삼 개월 정도가 지난 후 활동부대가 처리장에서 구조해온 개 중에 익숙한 개가 있었다. 조금 성장하여 건장한 체격으로 변해 있었지만 이전에 구조했던 잡종인 검은색 개였다. 확인차 활동부대 멤버에게 물었다.
이게 이전에 한번 우리가 보호한 게 아니야?
정말? 사실 이게 처분 의뢰한 건 또 경찰인 것 같아.
경찰? 설마 또 사건 때문이야? 위탁보호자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건가? 우리는 기록을 토대로 위탁보호자에게 연락을 시도했지만 전화가 연결되지 않았다. 자세히 조사해보니 입양된 가족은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인한 사고로 가족 전원이 사망했고 남은 개만 경찰의 보호를 받고 있었다. 사건과 사고, 자살 측면에서 수사가 들어갔고 결국 사고로 결론이 나면서 이 개도 입양자를 찾았으나 결국 찾지 못해 다시 처분장으로 보내진 것 같았다. 이 개는 우리 손에 의해 두 번이나 가스실로부터 살아 돌아온 셈이다. 아니, 보호자가 가스사고로 죽었는데 이 개만 살아남았으니 세 번의 생존을 거듭한 걸지도 모르겠다. 기이한 운명이지만 개 탓은 아니다. 우리는 다시 그 개와 위탁보호자를 매칭해 보내주었다. 그리고 또 몇 달 후 경찰에서 직접 개를 보호해달라는 요청이 있어 활동팀이 달려갔을 때 그곳에는 또 그 검은 개가 있었다. 이 개를 데려간 보호자들이 개를 데리고 다른 지역으로 캠핑을 가던 중 산길에서 트럭과 충돌해 그 반동으로 절벽에서 떨어져 가족 모두가 사망하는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했다. 유일하게 살아남은 개를 경찰이 보호하고 있었는데 여러 가지 조사를 하던 중 우리 엠피오가 이 개를 소개한 곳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연락이 왔다고 한다. 이곳으로 세 번째로 돌아온 것은 처음이야. 그렇게 말하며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다. 전혀 난폭하지도 않고 식욕도 있고 개는 아무런 잘못이 없다. 하지만 활동팀 멤버들은 의문을 품었다.
이 개가 있던 집은 모두 불행한 일을 당하고 있어. 이상하지 않아?
물론 불운이 계속된 것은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모든 것을 강아지 탓으로 돌리는 것은 너무 심하다. 그건 오히려 미신 같은 것이다. 미신적인 이야기는 이런 데서 비롯되는 것이 아닐까? 나는 반박했다. 걔 입장에서 생각해봐요. 안식처라고 생각했던 보호자들이 단기간에 연이어 죽어간다는 게 가장 슬픈 건 개들일 텐데 우리가 구해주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확실히 이상한 말을 해서 죄송해요.
우리는 신체 및 정신적인 건강검진을 마친 후 그 개를 세 번이나 입양협회에 보냈다. 일찌감치 입양처도 정해졌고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다. 그로부터 몇 달 후의 일이다. 처리장으로 향하던 활동가 한 명이 퇴직을 신청해왔다. 그 이유를 들어보니
저는 더 이상 개를 보호할 자격이 없어요.
라며 울음을 터뜨렸다. 사실 이날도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처리장에 가서 드림박스의 우리를 확인했더니 다시 그 검은 개가 있었다고 한다. 맡긴 것은 역시 경찰이었다.
내일이면 그 개가 가스실로 보낼 텐데도 보호하지 않고 그대로 방치하고 돌아왔다고 한다. 처분 제로를 목표로 한 마리라도 더 많은 개를 보호하려고 활동해왔지만 그 개를 보는 순간 이대로 죽게 내버려둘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어 보호를 거부하고 돌아왔다고 한다. 내면의 갈등을 견디지 못하고 더 이상 개를 구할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다고 한다.
그리고 이것 좀 보세요.
그는 잡지의 특집 기사 페이지를 펼쳐서 보여주었다. 그것은 검은 강아지가 처음 보호되었을 때 그 사육자가 저지른 살인 사건에 대한 수기였다. 해외에서 악마의 피를 물려받았다고 소문난 강아지를 입수했다. 혈통서도 없고 여러 가지 피가 섞여 있는 것 같아서 견종 파악이 어렵지만 일단 키워보기로 했다. 강아지는 밤이 되면 달빛을 받아 마치 푸른빛으로 빛나는 것처럼 보였다. 금빛 눈동자가 빛나면 네 마리의 도베르만들은 마치 왕에게 무릎을 꿇는 것처럼 얌전하게 줄지어 서 있다. 어느새 내 머릿속에는 강아지들이 사람의 고기를 먹고 싶어 한다는 망상이 싹트기 시작했다. 왜 그런 생각이 들었는지 지금은 잘 기억나지 않는다. 하지만 나는 그렇게 강아지에게 먹이기 위해 낯선 인간을 끌어들여 죽이고 요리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세 번째 사람을 죽이고 나서 경찰에게 붙잡혀서 솔직히 안도하고 있다. 드디어 그 강아지에게서 해방되는구나. 나는 정신이 빼앗긴 것뿐이지 나는 결백하다. 그런 내용의 수기였다. 사람을 죽이고 그것을 강아지 먹이로 주던 사육자. 그의 허황된 이야기를 제대로 들어도 되는 것일까? 정신착란 상태를 연출해 사형을 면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변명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나는 멤버의 퇴사 의사를 달래고 잠시 활동팀을 떠나는 것을 제안해보았다. 다음 날의 일이다. 경찰로부터 전화 한 통이 걸려왔다. 도망친 들개를 보호하는데 협조해달라는 것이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 이해할 수 없는 점이 있었다. 유기견이 처분장의 드림박스에서 도망쳤다는 것이다. 내 머릿속에 좋지 않은 예감이 들었다. 혹시 검은 개인가요? 네, 맞습니다. 잘 아시네요. 근데 그 드림박스에서 어떻게 도망쳤나요? 그 장치는 탈출할 수 없게 되어 있지 않나요? 처리장 직원이 평소처럼 가스를 분사하는 버튼을 누르고 십오 분 후에 가스실을 배기한 뒤에 문을 열었다고 합니다. 평소 같으면 사체만 널브러져 있고 나머지는 소각 처리하는 것뿐인데 한 마리만이 살아남아서 문을 열자마자 튀어나와 도망간 모양입니다.
안타깝게도 그때 직원이 머리를 심하게 부딪혀서 사망했다고 합니다.
그런 말도 안 되는... 게다가 그 드림박스에서 죽지 않는 게 말이 돼요?
그래서 우리도 비록 개 한 마리지만 수색에 나섰는데 이곳에서 꼭 전문가의 도움도 받고 싶어요.
우리는 작은 회의를 열어 멤버들끼리 이야기를 나눴다. 경찰에 협조하면 그것은 분명 개 처분에 가담한 것이 될 것이다. 엠피오의 이념상 그럴 수 없는 협의였다. 그런데 그때 퇴직 의사를 밝힌 멤버가 손을 들었다. 역시 전 퇴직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경찰에 협조하겠습니다. 어때요? 그렇다면 엠피오의 이념을 훼손한 이는 없겠죠? 우리는 설득했지만 그의 신념은 변하지 않는 것 같았다. 우리는 이제 그를 떠나보낼 수밖에 없었고 그의 퇴직 의사를 받아들이고 경찰로 향하게 했다. 난 어느새 마음속으로 그를 응원하고 있었다. 이후로 그와는 연락이 끊어지고 검은 개가 포획되었다는 보고는 아직도 들어오지 않았다.